히잡은 보면 그 나라가 너무 라고 생각하고 어 이거는 좀 놀랐어요. 안녕하세요. 이란에서 온 한국 생활 오 년차 사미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특히 안전하는 거 되게 좋아요. 왜냐면 코로나 세대 있고 한국에서 컨트롤하는 거 잘하는 편이어서 그래서 한국은 좋아요. 안전하는 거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그런 생각이 없으면 긴장하고 계속 뭐가 생길까 봐 일상생활도 집중도 못하고 그런 거 생길 거예요. 먼저 도둑은 없어요. 한국에서 지금 무인 편의점도 있어요. 사람들 그냥 자유롭게 가서 쇼핑하고 자기 계산하고 그냥 나가요. 한국에서 이런 게 평범하지만 다른 나라에서 불가능이기도 하죠. 그래서 한국에서 더 안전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밤새서 여자들 쉽게 다닐 수 있고 마음대로 옷이 입고, 왜냐면 다른 나라에서 짧은 옷이나 너무 타이트 옷이 입고 나가면 안 좋은 말도 들을 수도 있어요. 근데 한국에서 그런 거 별로 없더라고요. 이란에서 검은색 히잡이 있어요. 네, 스카프 꼭 써야 돼요. 없으면 아빠한테 연락이 와요. <laughs> 딸이 히잡이 없어서 그래서 아빠한테 딸이 데려오라고 해요. 사실 이란에서 비행기 탈 때 그냥 히잡을 벗었어요. 네, 자연 기분이 당연히 있었지만 만약에 이란에 가면 다시 적응하기는 어려워요. 이슬람에 대한 느낌하고 이미지가 조금 안 좋게 보여져서 히잡은 보면 그 나라가 너무 낮은 나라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차별하는 나라들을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더라고요. 가면 친구가 있는데요. 다른 나라에 지금 있어요. 가끔 그런 차별이 있다고 버스 타고 여기 지났어요. 근데 뭐 해야 할지 친구가 아직 몰랐어요. 그래서 그 기사님이 그냥 소리 지르고 모르면 왜 타요? 타지 마요. 조금 무시하는 느낌이 받았다고 했어요. 한국에서 무슬림 사람들 잘 이해해요. 근데 조금 할아버지 할머님들은 이슬람에 대해 잘 모르는 분들은 히잡 있는 사람들 보면 이상한 느낌이 생길 수도 있어요. 흔치 않은 모습이라요.
Excuse me, how do I go to Hongdae?
You can take the subway. 홍대 station?
대부분 잘 친절하게 해주는 건데 영어도 해서
Go ahead and three number and
아 영어는 조금 어려워요. <laughs> 어, 영어
it's not that far.
Okay, okay, thank you.
잘 하는데요.
Yes, thank you.
<laughs>
Do you know where I can buy a bus card?
버스카드 어디서 사냐? 편의점. You can find any convenience shop.
아, 어. 히잡 있어도 잘 도와주는 거예요. 왜냐면 요즘 세대에서 다 젊은들은 그런 거 잘 이해하고 정보가 많아서 젊은 사람들 중에서 없어요. 히잡 쓰라도 바꾸는 거 없이 다 사람들은 너무 친절하게 도와주고 있어요. 안내해주고 있어요.
죄송한데 사진 하나 찍어줄 수 있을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음. 아,
찍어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
아저씨가 나이가 많아 보이지만 근데 사진도 잘 찍으셨고 친절하게 해주셨어요. 어, 이거는 좀 놀랐어요. Korea is a peaceful country. They see humanity, not religion. Yeah, right. 맞아요. 왜냐면 humanity 보는 거 religion 보는 것보다 더 좀 더 좋아요. 저도 이거 맞아요.
I thought they will ignore her when she wear hijab, but I was wrong, and they really help her whether she wear hijab or not. And I feel really warm-hearted, and I'm a Muslim, and now I really.
저도 사실은 히잡에 있을 때 특히 사진 찍어주시는 아저씨가 무시했을 줄 알았는데요. 근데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서 저도 놀랐어요. 한국어 오시다고 싶어 하니까 한국어 왔으면 좋겠어요. 저랑 친구하면 더 좋아요. 보니까 히잡이 있던 없든 그냥 사람들은 영어 알면 영어로, 한국어도 알면 한국어로 잘 안내해주고 잘 도와주는 거예요. 너무 친절하게. 결론적으로 히잡 쓰던 안 쓰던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모두 다 똑같이 대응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나이 많으신 분들은 변경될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 보니까 그 할아버지는 너무 친절하게 사진 찍어주시고 잘 대답해 주셔서 감동받았어요. 영상 보고 나서 한국이 더 안전한다는 거 확실히 더 알게 됐어요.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Bye!